It's tough for us Spurs fans to turn away titles, but what Son is given to us, to throw him to the side like that, I wouldn't do it personally. No, I wouldn't throw him away like that.
이쯤 되면 손흥민 절친 구단이 만들어지겠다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입니다. 실제로 토트넘뿐만 아니라 상대팀으로 이적한 선수들마저 경기장에서 손흥민을 볼 때마다 반가워하는 모습이 자주 목격되는데요. 최근 토트넘에 합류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선수들까지 팀에서 가장 좋아하는 선수로 손흥민을 꼽을 정도죠. 특히 다른 팀에서 문제아로 손꼽혔던 선수들이 토트넘에 오면 이상하다 싶을 정도로 순한 양으로 변해 손흥민의 절친 패밀리에 동참하는 모습인데요. 단순히 그가 주장이라서 혹은 사교성이 좋기 때문이라는 이유로 설명하기에는 부족해 보입니다. 일각에서는 손흥민이 워낙 실력도 뛰어나고 인기 선수다 보니 이런 부분을 이용하기 위해 일부러 친해지려는 거라는 삐딱한 시선도 있는데요. 사실 면면을 들여다보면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손흥민 선수와 오리에, 모우라, 파페사르, 반더벤 등의 선수들과 얽힌 특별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세르주 오리에 선수입니다. 토트넘에 머무른 시간은 길지 않았지만 손흥민과 뜨거운 우정을 자랑했던 그는 사실 돌발 행동으로 문제아라고 불린 선수였습니다. 일상생활에서 크고 작은 사고를 쳤기 때문이었는데요. 심지어 파리의 나이트클럽에서 경찰을 폭행해 집행유예까지 받은 적이 있으며 에스엔에스에서 라이브 방송으로 동료와 감독을 겨냥한 인신공격성 발언을 해 문제가 됐었죠. 당시 파리 생제르맹에서 뛰었던 오리에는 술을 마신 상태로 코가 커서 라커룸에 산소가 부족하다, 팀에 필요없는 쓸모없는 선수다와 같은 막말을 쏟아냈는데요. 파리 생제르맹은 무기한 출전 정지라는 자체 징계를 내렸으며 그라운드 밖 인성이 엉망인 선수라는 악평까지 들었죠. 실력은 확실하지만 팀 분위기를 해친 데다 구단의 이미지에도 먹칠을 했다는 평가를 받은 오리에. 그런 그가 토트넘에 오면서부터 확 달라졌습니다. 누구보다 성실하게 경기에 임했으며 팀원들과도 잘 지낸다는 평을 받았는데요. 손흥민 선수와의 각별한 우정을 엿볼 수 있었던 사건이 바로 토트넘과 뉴캐슬전에서 손흥민이 골을 넣은 후 보인 행동이었습니다. 그날 경기는 오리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이틀 전 그의 동생이 불의의 총격 사고를 당했기 때문이었는데요.
동료들이 만류하는데도 팀을 위해 출전했죠. 오리에를 위로하기 위해 토트넘 선수들은 팔에 검은 휘장을 둘렀고요.
고전 끝에 전세를 역전시키는 선제골을 터뜨린 손흥민 선수. 오리에게 다가가 뜨겁게 포옹하고 하늘에 있을 그의 동생을 위한 세레머니를 하기도 했는데요. 이날 손흥민의 특급 활약에 힘입어 토트넘은 난적 뉴캐슬을 삼 대 일로 격파한 것은 물론 두 사람은 단순한 동료 사이를 넘어 진짜 친구가 됐습니다. 혈기왕성한 데다 장난기 많은 두 사람이었기에 경기장에서 서로를 놀리는 모습도 자주 목격됐습니다.
손흥민이 오리에에게 불만을 터뜨리는 척하며 탕귀 은돔벨레를 골탕 먹인 적도 있었고요. 틈만 나면 껴안고 장난치며 우정을 과시하기도 했죠. 사실 이런 행동은 케인의 이적설이 나오는 가운데 어수선하던 팀 분위기를 끌어올리기 위한 손흥민의 노력이기도 했는데요. 현재 노팅엄 포레스트의 주전 라이트백으로 확실히 자리 잡은 오리에는 그 어떤 구설수도 없이 자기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약 오 년 반 동안 손흥민, 해리 케인 등과 함께 공격진을 누빈 모우라도 손흥민과 각별한 관계를 자랑합니다. 사실 그는 이적 직후 토트넘에서 제대로 자리를 잡지 못해 고생했는데요. 케인과 손흥민에 밀려 그라운드를 밟지 못하고 골도 기록하지 못하는 답답한 상황이 이어졌죠. 브라질 출신인 모우라는 감성적이고 여린 성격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 때문인지 낯선 환경에 제대로 적응하지 못해 마음고생을 꽤 했다고 하죠. 언론 인터뷰에서 가장 친한 선수가 누구인지 물으면 모우라는 손흥민을 일 번으로 꼽곤 했는데요. 실제로 그는 손흥민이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에 오를 수 있도록 헌신하기도 했습니다. 리그 최종전인 노리치전에 후반 교체 투입돼 손흥민의 두 번째 골과 세 번째 골을 도왔기 때문이죠. 당시 손흥민은 모우라가 그라운드에 들어서며 내가 득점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고 말했다며 동료들에게 고마움을 표현한 바 있었는데요. 모우라는 이적할 때 눈물을 흘릴 만큼 토트넘에 대한 애정을 표했고 자신이 뛴 마지막 경기에서도 손흥민과 뜨거운 포옹을 하면서 두 사람의 우정을 잊지 않겠다는 제스처를 취했습니다. 다음은 올해 스물한 살의 파릇파릇한 신성 파페 사르입니다. 손흥민은 내가 영어를 틀려도 내 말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나를 편안하게 해준다. 경기장에서는 처음 만났을 때부터 잘 맞았는데 손흥민 덕분에 슬럼프를 이겨낼 수 있었다. 그는 많은 도움과 조언을 해줬으며 우리의 우정은 내가 토트넘에서 얻은 것 중 가장 값진 것이다라고 밝힌 사르. 사실 그의 토트넘 적응이 순탄하기만 했던 것은 아닙니다. 세네갈 출신의 사르는 지난 시즌 총 열한 경기를 소화했지만 시즌 후반으로 갈수록 주눅든 모습을 보였습니다. 당시 스무 살에 불과했던 어린 선수인 그를 다이어가 틈만 나면 경기장에서 갈궜기 때문인데요. 그라운드에서도 눈에 띌 정도였으니 라커룸에서는 더했겠죠? 꿈에 그리던 토트넘 생활이 생각보다 순탄치 않다는 걸 깨달은 사르. 어두운 표정이 자주 목격됐으며 주변 사람들에게 행복하지 않다는 말을 하기도 했죠. 다행히 이런 상황을 손흥민이 캐치했습니다. 경기장 안에서는 물론이고 밖에서도 사르의 적응을 도왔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새로운 시즌이 시작되고 손흥민이 주장이 되자 사르의 경기력이 눈에 띄게 향상됩니다. 항상 다이어의 눈치를 살폈던 이전과는 달리 자신감 있는 플레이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눈에도 들었고요. 세네갈 언론은 사르와 인터뷰 후 손흥민에 대한 특별 기사를 내보내기도 했는데요. 토트넘에서 적응하지 못해 고전하던 사르가 완전히 달라졌다며 사르가 가장 본받고 싶은 선수로 손흥민을 꼽았다. 손흥민은 경기장 안에서는 물론이고 밖에서도 완벽한 선수라고 칭찬했다는 내용이었죠.
이런 소식을 들은 세네갈 국민들은 국적도 인종도 다른데 가족처럼 사르를 챙기는 모습이 감동적이라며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도 했고요. 이번 시즌 이적해온 미키 반더벤 역시 손흥민 케어를 받은 선수 중 한 명입니다. 다이어를 대신할 수비수로 영입해온 그는 루턴전에서 골을 넣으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죠. 경기 후 인터뷰에서 오늘 너가 데뷔골을 넣을 거야 라고 말했던 손흥민의 특별한 예언에 대해 털어놓기도 했는데요. 공일 년생 토트넘의 신입 선수에게 첫 골을 넣으라며 기를 팍팍 넣어준 손흥민. 그의 예언대로 반더벤은 멋진 골로 팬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경기 후 팬들에게 인사할 때도 손흥민은 반더벤을 앞으로 밀어 팬들의 환호를 받도록 했는데요. 이처럼 새로 영입된 선수들이 전면에 나서는 건 이전의 토트넘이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모습이었죠. 반더벤 역시 선수 중 누가 가장 좋냐는 물음에 주저없이 손흥민을 꼽았습니다. 손흥민은 언제나 쾌활하며 팀을 우선으로 생각한다. 주장으로서 그 누구보다 훈련에 성실하게 참여하며 솔선수범하기 때문에 토트넘의 많은 선수들이 손흥민을 롤모델로 삼고 있다. 나 역시 마찬가지다라고 밝혔는데요. 파페 사르나 반더벤처럼 젊은 선수들에게 손흥민은 그 누구보다 좋은 멘토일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손흥민이 주장이 되면서 과거에 경직된 토트넘 분위기도 완전히 사라졌기 때문에 젊은 선수들에게도 공평하게 기회가 돌아가는 모습인데요. 오로지 실력으로 승부하는 팀이 된 토트넘. 심지어 토트넘 선배이자 현재 해설자로 활약 중인 피터 크라우치는 현재 토트넘은 그 누구도 케인을 그리워하지 않는다며 전례 없이 팀 분위기가 좋다고 평하기도 했죠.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함께해 주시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